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든 날의 기적 이경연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한 20여일 정도 된 제가 좀 불편했던 몸의 증상이 있었는데요. 그것들을 제가 대하고 어떤 결과를 얻었고 맨발 걷기가 그 문제들을 지나면서 저한테 어떤 역할을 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중순경에 어느 날 제가 간헐적 단식을 항상 하거든요. 그래서 아침을 안 먹고 11시 정도에 점심을 먹습니다. 그래서 좀 배가 고픈 상태로 이제 물만 마시고 있다가 배가 고픈 상태로 항상 이제 식사를 하게 되니까 조금 그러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그래서 제가 이제 음식을 이렇게 세면서 씹기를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최소한 50번은 씹어서 삼키려는 노력을 하는데, 어떤 때는 급히 나가야 할 때도 있고, 또 배가 고프면 또 그게 잘 안 돼서 좀 급히 먹게 될 때도 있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날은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그 상추랑 쑥갓, 깻잎 이런 쌈을 한 가득 제가 먹었어요. 제가 워낙 야채를 좋아하고 야채 킬러라고 했잖아요. 야채를 좋아하고 그날 또 잔 멸치를 볶아서 견과류랑 같이 볶아서 이제 아보카도유로 볶아서 잠깐만요. 저걸 안 가져왔어요. 셀카봉을. 그래서 쌈에다가 같이 싸서 먹었습니다. 마늘까지 싸서 그렇게 잔뜩 먹었어요. 배가 고파서. 그래서 이제 앞산을 오려고 하는데 명치 쪽이 이렇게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문질러 주다가 계속 좀 불편감이 계속 있어서 제가 다시 침대에 누웠습니다. 아주 아주 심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시간이 약간 이르기도 했고 해서 잠깐 쉬었다가 가야 되겠다 하고 침대에서 2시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온열기를 켜고 따뜻하게 이제 날씨가 이렇게 화창하지 않으면 오전 시간에도 조금 으스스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온열기를 따끈하게 켜고 2시간, 1시간 반, 2시간 가까이 있다가 앞산을 올랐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 이후부터 계속 그 명치 쪽의 불편함이 이어졌어요. 그래서 계속 명치 쪽이었는데 일주일 전쯤에는 오른쪽 갈비뼈 아래쪽으로 잠깐 또 하루 이틀 옮겨갔다가 다시 명치 쪽으로 돌아오고, 그래서 오늘 아침까지도 그게 계속되고, 근데 그 맨발 걷기를 하고 내려가면 그게 좀 많이 좋아져요. 그래서 계속 그런 건 아니고 가끔씩 또 그 증상이 없을 때도 있다가 어느 날은 잠잘 때 또 어느 날은 그 증상이 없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잤던 적도 몇 번 있었고, 어쨌거나 맨발 걷기 하고 내려가면 저녁 시간에는 좀 많이 좋아지는 그런 느낌을 제가 받았고요. 그런데도 또 자고 나면 또 그런 느낌이 있고, 식사를 하고 나면 더 불편할 때가 있고, 그래서 제가 명치 통증, 명치 불편함 이런 검색으로 유튜브도 검색해보고 네이버 쪽도 검색을 해보고 했는데 췌장암 초기 증상 막 이런 표현들이 이렇게 검색이 되어서 쫄았습니다. <laughs> 그냥 그 한 번 암이라는 큰 병을 불러들였던 몸이기 때문에 이게 솥뚜껑 보고 놀란 가슴이 자라보고 거꾸로인가요? <laughs> 어쨌든 굉장히 자꾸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되려고 하는 때가 있었어요. 이게 뭐지? 계속 이어지니까요, 그 증상이. 그랬는데 제가 이제 했던 행동들은 맨발 걷는 시간을 늘렸어요. 이 앞산은, 저희 집 앞산은 제 병원이거든요. 자연치유의 기적을 경험하는, 그리고 맨발 걷기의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고 누리고 사는 가장 좋은 고마운 병원이기 때문에 맨발 걷는 시간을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걸었던 걸 2시간 반, 3시간, 어느 날은 3시간 넘게 걸을 때도 있고, 그래서 도서관 가서 해야 될 일을 여기서 하고 내려가고, 스트레칭도 요즘은 하면서 이제 허리 다치고 하면서 못했던 스트레칭을 시작한 지 며칠 됐거든요. 너무너무 개운하고 좋습니다. 역시. 그래서 다시 이제 시작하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서 그리고 또 했던 건 뭐냐면요. 제가 열심히 맨발 편지를 영상을 찍어서 올렸죠. 그 최대 수혜자가 바로 접니다. 누군가에게도 뭐 도움이 되면 참 좋겠지만 제가 날마다 그것들을 이제 찍기 위해서 계속 외치고 또 연습하면서 외치고 올리고 다시 확인하면서 또 같이 따라 외치고 이러면서 계속 그 긍정 확언들을 제가 먼저 외치면서 제가 듣잖아요. 그렇죠? 제가 말하면서 제가 듣고 제가 우주를 향해서 외치는 선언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외쳤던 그 확언은 뭐냐면 내게 왔던 모든 문제들은 다 지나갔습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라는 확언을 제일 많이 외쳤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또 가벼워지고 이게 통증이 심하고 그랬던 건 아닌데 어쨌든 계속 불편하고 뭔가 이게 지속이 되니까요. 20일 넘게 지속이 되니까 뭔가 찜찜하고 가끔씩은 부정적인 생각도 들려고 하고 뭔가 다른 어떤 나쁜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지? 일어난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저는 미련하게 그 소화제 한 번을 먹지 않았어요. 왜냐면이 아니고 먹을만 한데 왜 그러냐면 일주일 전쯤 새벽에 이제 화장실 가려고 깼는데 온 세상이 빙빙 돌면서 너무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이게 체하면은 어지럽다는 걸 제가 알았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서 이제 남편 보내고 하면서 제가 두 번인가 토했거든요. 그러니까 아, 내가 체했구나. 그때 그렇게 먹고 나서 뭔가 풀어줬어야 되는데 이게 계속되고 있었구나. 근데 평소에 계속 그 소화가 안 되고 뭐 화장실 문제들이 저한테 문제가 됐다면 제가 소화제 먹고 했을 텐데 그런 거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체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헷갈렸어요. 그래서 드디어 제가 오늘 그 복부 초음파 검사를 <laughs> 받았습니다. 그냥 계속 버텨보려다가 다음 주에 제가 울릉도 여행을 며칠 가거든요. 그래서 가기 전에 이제 정확하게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다녀왔는데요. 소화 기능 문제라고 합니다. 제가 걱정했던 뭐 간이나 담낭이나 특히 췌장 쪽 깨끗하고 아무 문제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제가 기뻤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불안할 때 살짝 그 부정적인 생각이 들려고 할 때마다 제가 맨발 걷기를 3시간 가까이 매일 하면서 긍정 확언을 외치면서 그 시간들을 잘 이렇게 다스리며 왔거든요. 그리고 어제는 제가 이제 오늘 그 결과를 보게 되잖아요. 초음파 검사하고 바로 결과 나오니까 제가 이런 검사를 앞두면 항상 하는 루틴이 미래일기를 미리 써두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미래일기 좋은 결과 듣는 그 상황에 대한 미래일기를 써놓고 쓰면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미래일기를 쓸 자격이 되나? 라고 생각해 보니까 맨발 걷기를 3시간 가까이 매일 했던 게 굉장히 뒷받침이 되었고요, 저를. 그리고 제가 5년 지나면서 음식에서 좀 많이 유연해지고 예전에 안 먹던 거를 먹던 그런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래도 80% 이상은 제가 치유 습관들을 지켜왔거든요. 그래서 미래일기를 제가 너무 엉터리로 살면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미래일기를 쓸 수 있는 자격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제 스스로 양심상 쓸 수 없죠. 근데 제가 어제는 미래일기를 쓸 만하다라고 제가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면서 제 스스로 그런 판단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100% 완전한 치유 습관들을 지켜오진 못했지만 유연함을 가졌지만 미래일기를 쓸 수는 있었습니다. 많이, 많이 마음이 이렇게 불편하지 않고요. 그래서 제가 이 맨발 걷기를 하면서 이 시간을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두세 시간씩 보내면서 치유 확언을 외치면서 긍정 확언을 외치면서 보냈던 시간들이 또 이렇게 기쁜 결과를 가져오는데, 그리고 제가 그 시간들을 잘 불안해하지 않고 긍정으로 잘 지켜오는데 큰 역할을 했다는 거를 다시 한번 그런 결론을 얻게 되어서 제가 20여일 넘게 겪었던 상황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맨발 걷기를 계속하고 있다면 안심이 됩니다. 왜냐하면 치유의 에너지에 매일 가닿아서 그 치유의 에너지를 우리가 우리 몸속으로 보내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는 치유에 가까이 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오늘 결과로 나타났고요. 그래서 오늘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께도 전하면서 맨발 걷기 더 열심히 하루도 빠지지 않고, 요즘 숲이 너무 예쁘잖아요. 초록초록, 그쵸? 여기 제 아지트 내려가는 쪽 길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아름다운 숲을 누리면서 맨발 산행 계속 행복하게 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